코로나 시대에 인류의 영적 진화와 내 삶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선도에서는요, 어, 인간의 의식을 빛으로 많이 설명을 하고 또 표현을 합니다. 인간의 의식이 진화되면 진화될수록 그 본래의 밝음을 회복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본성 광명이라는 어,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또 이 본성 광명은요, 우리 한민족의 건국 이념에 또 내포되어 있는 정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영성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하면요, 인성이라는 것이 있고 영성이라는 것이 있고 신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인성, 영성, 신성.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다르냐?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인성이 영성이고 영성이 신성입니다. 그런데 왜 어, 인성과 영성과 신성이라는 이런 여러 가지 단어로 표현되는가 하면은 바로 인간의 의식에 있습니다. 본래의 완전한 그 밝음을 회복을 완전히 다한 상태가 신성이고요. 그 밝음을 회복하기 위해서 꿈과 가치를 선택하고 그걸 구현하면서 이 신성의 그 본래의 빛을 찾아가는 과정이 바로 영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치를 깨달아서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을 위해서 이 의식을 쓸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영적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인성은 뭐냐? 우리가 인성이라는 표현을 많이 써요. 아, 사람이 인성이 좋아야 된다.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뭔지를 깨달은 사람이 바로 인성이 좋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가치를 깨닫고 나서 아, 그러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지? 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 자신의 꿈과 그리고 그 꿈을 실현할 수 있는 비전을 선택하고 그걸 이뤄내기 위해서 의식을 계속 깨어있게 하고 살아있게 하고 확장시켜 나가는 것을 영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인간 본래의 그 완전한 밝음을 회복하게 되면 그것을 신성이라고 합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이 의식이라는 것은 무한합니다. 한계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인류는요, 이 인간의 의식을 주로 어디에다가 많이 사용을 해왔는가 하면은 인간의 편리를 위한, 그러니까 물질 문명을 엄청나게 발달시켜 왔습니다. 이 물질 문명을 발달시키는 과정 속에서 인간은 누를 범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자연에 대한 존중과 그리고 자연에 대한 질서를 정확하게 그 가치를 잃어버렸어요. 사막에 눈이 내리고 또 엄청나게 추운 지방에는 수십 도의 온도가 갑자기 올라서 어, 눈이 다 녹아버리게 되는, 정말 이 자연의 질서를 깨트려버린 그 결과를 지금 이 순간에도 이걸 그대로 받고 있어요. 이 의식의 이 무한한 능력과 가능성이 이제 이 자연을 지키고 그리고 인간을 보호할 수 있는, 진짜 이걸 공생이라고 합니다. 자연의 질서에 따르면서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이 공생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갈 거예요. 그것을 정신문명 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인류의 영적 진화를 이룬다라는 건 무엇이냐? 물질 문명의 시대에서 정신 문명의 시대로의 진화를 의미합니다. 정신문명 시대는요, 인간의 앞으로의 미래, 생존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저희가 다시 회복해야 하는 문화입니다. 저희가 계속 이 자연의 가치를, 생명의 가치를 이런 식으로 계속 무시하고 개발이라는 이름으로 무분별하게 계속 파헤쳐 나간다면 인류의 미래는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인류의 영적 진화를 위한 이 천일 기도의 가장 중요한 그 기도의 핵심은요, 바로 물질 문명의 시대에서 정신 문명의 시대로의 전환을 위한 거룩한 마음의 어, 기도입니다. 우리 후대들에게 어떤 지구를 물려줄 것인가? 물과 공기는 오염되어 있고 자연은 파헤쳐져서 음, 그 화를 인간이 다시 지금 받고 있는, 지금 이 시대가 안고 있는 너무나 많은 문제들이 있는데요. 이제 멈춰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가치를, 생명의 가치를 다시 이 밝은 의식으로, 새로운 의식으로 서로를 존중하며 다시 만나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짜가 되십시오. 혼자 있든 함께 하든 만나든 만나지 못하든 진짜 나는 귀하고 아름답고 그리고 충만하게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 가치를 깨달았을 때 존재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가치를 깨달은 존재가 이제 그 밝은 의식을 모두를 살리는데, 나를 살리고 모두를 살리는데 그 의식을 쓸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중심이 아니라 사람과 자연이, 하늘과 사람과 이 땅이 서로 조화롭게 공존하고 공생할 수 있는 진정한 정신 문명 시대를 열어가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시기에 자기 자신의 가치에 대해서 깊이 있게 성찰하고 또 느끼고 그리고 깨쳐서 이 세상에 내가 태어난 그 이유를, 그리고 그 가치를, 그리고 그 사명을 이 공생에서 찾아간다면 인류는 희망이 있고 미래가 있을 것입니다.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이 공생할 수 있는 예, 충만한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